국회 예산정책처는 지난 10월 31일 2025에서 2029년 NABO 중기재정전망 보고서를 발간하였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매년 정부가 국회에 제출하는 예산안과 국가재정운용계획에 대한 분석의 일환으로 예산안에 포함된 정책 변화를 고려한 자체 재정전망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정부의 법인세율 인상 계획을 포함한 사법 개정안, 아동수당 지급 대상 확대와 같은 복지 분야 의무지출의 정책 변화, 그리고 향후 재량지출 계획을 반영하여 전망하였습니다. 중기 재정 전망은 예산안에 포함된 새로운 정책을 반영하지 않은 현행 수준과 비교함으로써 정책 변화의 효과를 추정합니다. 이때 현행 수준이란 현행 재정 규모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소득 증가나 물가 상승과 같은 통상적인 증감 요인을 반영한 재정 추이를 말하며 2026년도 예산안의 새로운 정책 변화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행 수준을 기준 전망이라고 합니다. 정부 또한 향후 5년 동안의 재정 추이를 계획하는데요. 이를 국가 재정운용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계획에는 향후 재정운용 기본 방향과 재원 배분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중기 재정 전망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기 재정 전망은 인구 변수와 거시경제 변수, 그리고 항목별 전망에 사용된 가정을 바탕으로 총수입과 총지출을 전망합니다. 총수입과 총지출의 각 항목별 전망치를 활용하여 재정수지를 산출하며 이를 바탕으로 국가채무를 전망합니다. 2026년 이후 어떤 정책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의 이번 세법 개정안은 법인세율 인상, 증권거래세율 인상, 금융보험업자에 대한 교육세율 인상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지출 관련하여 건강보험에 대한 국고지원율 축소, 의료급여 수급요건 완화, 장애인연금 수급 대상 확대, 아동수당 지급 대상 확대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정부의 국가재정운용계획상 재량지출은 이전과 비교하여 높은 수준으로 계획되었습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를 고려하여 전망한 결과 향후 우리나라의 국가채무는 2025년 1303.6조 원에서 2029년 1779.2조 원으로 연평균 8.1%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가채무의 GDP 대비 비율은 2025년 49.4%에서 2029년 58.2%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떻게 이러한 전망 결과가 나왔는지 주요 항목별로 전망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총수입은 2025년 638.6조 원에서 2029년 769.4조 원으로 연평균 4.8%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이 중 국세 수입은 2025년 372.3조 원에서 2029년 455.3조 원으로 연평균 5.2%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총지출은 2025년 704.8조 원에서 2029년 840.5조 원으로 연평균 4.5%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였는데 의무지출은 2025년 366.4조 원에서 2029년 471.5조 원으로 연평균 6.5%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총수입에서 총지출을 뺀 통합재정수지는 전망기간 계속 적자인데요. 통합재정수지에서 현재 흑자를 보이고 있는 사회보장성기금의 수지를 뺀 관리재정수지 역시 적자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리재정수지의 GDP 대비 비율은 2025년 마이너스 4.4%에서 2029년 마이너스 4.1%로 예상됩니다. 이때 사회보장성기금은 국민연금기금, 사립학교교직원연금기금, 고용보험기금, 산업재해보상보험 및 예방기금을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전망 결과는 2026년 이후 정부가 새로 계획하는 제도 변화를 반영한 것인데 현행 수준과 비교할 때 얼마나 달라질까요? 이번 세법 개정안은 세수 증가 효과가 감소 효과보다 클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에 힘입어 2026년부터 2029년까지 총수입은 29.0조 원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번 국가재정운용계획에 포함된 의무지출 관련 새로운 정책이 시행될 경우 2026년부터 2029년까지 총 7.6조 원의 추가 재정 소요가 예상됩니다. 재량 지출의 경우 정부의 지출 계획을 고려하여 국가재정운용계획상의 금액을 반영하였는데 이는 현행 수준과 비교할 때 총 125.0조 원 확대된 규모로 가정하였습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를 고려할 경우 수입 증가보다 지출 증가가 크기 때문에 관리재정수지 적자는 확대되고 이로 인해 국가채무는 2029년 누적 기준으로 97.3조 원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제 중기 재정전망 결과를 정부의 국가재정운용계획과 비교하고자 합니다. 정부의 국가재정운용계획에 따르면 2025년부터 2029년까지 관리재정수지의 GDP 대비 비율은 마이너스 4.0%에서 마이너스 4.4% 수준을 유지하고 국가채무 비율은 2029년에 58.0%로 계획되었습니다. 중기 재정전망과 유사한 경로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전망에 반영한 거시경제 변수와 전망 모형이 서로 다르므로 개별 항목에서는 일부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명목 GDP 성장률의 경우 국회 예산정책처가 정부보다 낮은 편인데 이러한 차이는 국세 수입 전망과 재정 총량의 GDP 대비 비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총수입은 국회 예산정책처의 중기재정전망이 정부의 국가재정운용계획보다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14.9조 원 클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국세수입의 경우 세법 개정안에 대한 세수효과 차이, 세수 추계에 반영한 거시경제 변수와 전망 모형의 차이로 국회 예산정책처의 중기재정전망이 10.5조 원 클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총지출 중 재량지출은 정부의 지출 계획을 반영하였으므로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의무지출의 경우 주요 정책 변화에 따른 추가 재정 소요 차이, 전망에 반영한 거시경제 변수와 전망 모형 차이로 국회 예산정책처의 중기재정전망이 20.2조 원 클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주된 차이는 복지 분야 의무지출에서 나는데 중기 재정전망이 18.6조 원 클 것으로 보았습니다. 중기 재정전망이 국가재정운용계획보다 상대적으로 총지출을 크게 전망하였으므로 통합재정수지 적자 규모가 5.3조 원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사회보장성기금의 수지 흑자는 작게 전망하였기 때문에 관리재정수지 적자는 중기 재정전망이 5.9조 원 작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관리재정수지 적자 규모가 작기 때문에 국가채무도 소폭 작은데 그 차이는 2029년 누적 기준으로 9.7조 원 정도입니다. 다만 2029년 중기 재정전망의 명목 GDP 수준이 정부보다 낮아 국가채무의 GDP 대비 비율은 정부의 58.0%보다 0.1%포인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전망 결과를 바탕으로 국회 예산정책처는 향후 재정건전성 회복을 위해서는 높은 의무지출 증가율에 대응하고 재량지출에 대한 지속적인 구조조정이 필요함을 강조하였습니다. 중기 재정전망과 국가재정운용계획 모두 향후 관리재정수지 적자 비율을 마이너스 4% 내외로 전망하였는데 이는 과거 코로나19 팬데믹 이전 시기의 평균인 마이너스 1.1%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이러한 수지 적자 규모가 지속되는 요인으로 연평균 6.5%에 이르는 의무지출의 높은 증가율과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낮아진 재량지출의 수준이 최근에 다시 높아졌기 때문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중기 재정전망의 의무지출 증가율은 전망기간 연평균 6.5%로 전망하였는데 이는 명목 GDP 증가율이나 총수입 증가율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국가재정운용계획상 2026년 이후 재량지출의 GDP 대비 비율은 12.1%에서 12.4% 수준인데 이는 과거 코로나19 팬데믹 시기 이전의 평균인 11.1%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이와 달리 2026년 이후 재량지출이 2025년 본예산을 기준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로 증가하는 시나리오를 가정하면 전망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관리재정 수지 적자 비율은 2026년부터 2029년까지 마이너스 2.9%에서 마이너스 3.0% 수준으로 전망되며 이에 따라 국가채무 비율도 2029년에 54.1%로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이번 중기 재정전망 보고서는 전망 기간을 10년에서 5년으로 단축하여 중기 시기에서 정부의 재정운용 방향에 대한 분석을 강화하였으며 또한 국회 예산정책처의 전망 결과와 정부의 국가 재정운용 계획과의 비교 분석을 보다 상세히 하였습니다. 본 보고서가 국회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재정 총량을 심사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